혹시 여사님들이 생각하는 그 힙합이란 뭔지 한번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
힙합이 랩이겠죠? <laughs> 힙합이 랩이겠죠? 힙합이.
그렇죠. 아, 좋아요.
네.
아, 그러면 랩이다.
자, 이거 힙합은 랩이다. 우리 저 성자사님은 힙합이란 혹시 뭐라고 생각하시는지?
저는 힙합을 하면서 제 인생에 가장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해요.
어.
네. 가사 외운 것도 이제 나이 든 게 힘들었지. 외운 것이 힘들었어. 이렇게 가만히 이름성도 생각하면 외우고, 또 밤에 TV 본성도 또 외우고. 가사 쓸 때는 나 살아온 것을 그렇게 내가 썼지. 쉽사리 한 그런 거 쓸란 게 좀 찐했지. 그 살아온 이야기를 쓸란 게. 티 안 냈지, 자식들한테도. 생전 말 안 하고. 그러다가 요 내 범성 그 가사를 써갖고 마음이 좀 시원하고 통쾌하지, 통쾌. 어디다도 말 못하고 살다가 젊어서 그 구속 속에서 살아온 세월을 생각하면 이제 앞으로는 나 하고자 한 거 하고, 이제 놈이 어디 간다고 하면 가고도 잡고, 이제 그렇게 살고 싶어요.
아무래도 하수연이 할 데가 없으니까 많이 울었어요. 나요? 불 때다 울어. 불 때다 울고 한쪽에 가서 울고 그러죠. 근데 누가 말 이렇게 내 편이 없었어. 내 편 들어준 사람이 없었어. 그냥 외로웠어요. 외로워. 외톨이. 근데 무슨 랩을 하냐고 반대했어요. 일이 많으니까. 그래서 못 가겠어요. 근데 내가 나 해달라고 해달라고 막 가게 해달라고 했어요, 내가. 아무래도 일도 중요하지만은 일 해가면서 내가 이걸 해보겠다 했어요. 아, 이 팀에서 내가 빠지면 안 되겠다. 꼭 들어가서 해야겠다 하고. 즐거워요. 스트레스 풀어줘.